아, 뭐 버텨보죠. 필터 있는데 필터 믿어봐야죠. 일로라도 버티면 이겨요. 일로라도 버티면. 일로라도. 아우, 어림도 없네요. 이 부르르룸은 평범하면서도 특별한 부르르룸이에요. 스칼렛 바이올렛 초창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 동부 area 삼 레벨 이십팔, 그리고 옆에 팔데아 챔피언 부르르룸이 보이시죠? 그때 처음 잡았던 부르르룸이고 영상도 스바 첫 랭크 배틀 영상에 있던 부르르룸인데 그때 이후로 시간은 이 년이 넘게 흘렀습니다. 오롱털이 벽을 깔아주고 부르르룸이 기어 체인지를 하고 약점보험을 터트려서 공격 삼 랭크로 그대로 sweep을 해버리는 그런 그림을 짜왔습니다. 특성 필터 덕분에 약점 맞아도 잘 버틸 거고요. 특별한 부르르움인 만큼 영상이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파워젠 반피를 까고요. 고드름 떨구이, 일단 리플렉트를 깔고요. 얘는 잡는 게 낫겠네. 그냥 위험한 애니까 그냥 잡고. 서승가충이라. 목숨 걸기 뭐지? 목숨까지 걸 이유는 없었을 것 같은데요. 졸지에 첫판부터 부르름과 루나라이 일 대일. 이거 한번 일부러 테라를 해볼게요. 혹시나 메테오빔 날라오면은 얘가 버틸 여지가 있으니까 버티고 약보 터트리고 하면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최면술, 섀도레이 얼마나 다니? 아, 오케이. 눈, 눈, 오케이. 빨리 떴다. 빨리 떠서 다행이에요, 그나마. 좋아요. 아이언헤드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자, 잘 버텨주고 아이언헤드 풀죽음 두 번. 풀죽음은 초전설도 별 수 없나봐요. 엠페르트 딜은 어느정도 버틸 수 있으니까 부르르름이 뒤에 코라이돈을 생각해서 에이치디인 거 확인했으니까 그래도 일랭업 열분내기에 잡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테라? 테라? 여기서 무슨 테라를 도대체. 와우, 엄청나네요. 와우.
깜짝이야. 한 시간 안에 부르르룸 약보 터트리기. 잠깐만, 이거 수라, 음, 어라? 이거 어디에서 눌러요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어요, 찾았어요. 칼춤? 아이, 진짜. 이번 판은 약보를 포기해야겠네요. 칼춤까지 추면은, 심지어 제 틀끼기라 아까 필터 특성을 뚫고 공격하더라고요. 불꽃테를 하고 방어를 하고 더스트 슈트로 제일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물거품이 그래도 피 조금 까였는데 하, 한 방이 났으니까 얘도 되긴 할 거예요. 그나마 발구르기, 아니 히드, 히드론도 없는데 넣겠어요 솔직히. 히드론도 없는데. 에이. 오잉? 왜 제가 빨라요? 너 그거 한 방 날 수 있어, 더스트 슈트. 아까 물거품이 한 방 났다. 니가 내 고향이어도 잡는다. 더스트 슈트. 나이스! 부르르 무시하지 말라고. 얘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더스트 슈트 명중률이 좋은 편이에요. 그래서 좋아요. 딩로는 안 좋아요. 아, 리플렉터가 아직 있는데 혹시나 지진을 쳐준다면 <laughs> 좋을 것 같은데요. 아이언헤드 지진! 어? 약보 터트렸고요. 승리하겠습니다. 빵! 불죽음! 까비. 남은 게 랜드로스나 버서모. 그러면 이길 수 있어요. 누구예요? 누구세요? 정말? 혹시 아까 같은 장면을 연출할 수 있을까요? 사이코키네시스? 오, 뭐, 오, 이걸, 이, 이걸? 야, 브리가로. 부의 안경 사이코키네시스를 버텼어요. 완벽한 조정. 좋아요. 가봅시다. 잘투곰, 딩루.
에이치디 돌조의 위험이다. 사실은 얘를 봤어야 되는데 체력이 다 까인 건 아쉽네요. 아, 테라버스트를 쓰네. 오, 십만 마력을 읽은 걸까요? 아니면 얘는 왜 나오죠? 상대 부에이인 것 같아요, 느낌이. 뺐다는 건. 스카프에도 이 조정은 스카프를 추월합니다. 그러니 한 대 때리고 갈 수 있어요. 더스트 슈트. 와! 이야! 제가 솔직히 내부에 좀 더 줄 수 있었는데 이거 하나 때문에, 스카프 미라이돈도 추월하는 이것, 이것 때문에 이렇게 명랑, 예, 에스풀 보정, 거의 풀 보정을 했어요. 루가루암 기본들을 버틸 테니까 깃디를 먼저 까고요. 지근거리를 까먹고 있었네. 오! 이걸 버텨? 아, 이걸 벽을 안 깔게 해주네. 지금 엑셀록 치근거리기. 제가 드릴라이너가 있어요. 드릴라이너. 그러므로 안전하게 합시다. 드릴라이너의 엑셀록까지 버티겠죠? 아, 인파이트. 엑셀록 쳐줘라. 그럼 이제 다음 턴에 이제 기절인데 엑셀록 쳐줘라. <laughs> 나이스. 약점보험까지 터져주고요. 자, 지금 스피드 이 랭크, 특공 이 랭크, 공격 삼 랭크 부르름이에요. 무쇠보따리. 미안하지만 부스트 에너지 무쇠보따리도 추월한단다. 자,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능력치 확인해주고, 백오십오, 두 배 하면 삼백십 추월해요. 아이언헤드. 아, 나이스. 마지막 나와! 고라이돈.
코라이돈도 한방이에요. 더스트 슈트. 강철테라라고 하지마. 설마, 설마겠지만. 맞겠죠? 맞겠죠? 맞을 거예요. 아! 문자를 생각보다 많이 당했어요. 계속 닭돌당하고 뭐 화상 입고 진짜 스바 원년 멤버라니깐요. 드디어 영상을 정식으로 찍다. 그런 애랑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열불내기를 제대로 쓸 타이밍이 많이 안 나와서 아쉬워요. 근데 고집이면은 아까같이 일 기어 체인지로 막 부스트 에너지 무쇠보따리 추월을 못해가지고 고집은 아쉬운 게 많으니까 마이너겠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